브라이언 씨는 건축 여행 초심자라고 하기엔 이미 너무 전문가 아니세요?
그렇죠.
제가 듣기로는 평택에 대저택을 지으셨다고.
저는 또 다녀왔어요.
가수 꿈보다 원래 꿈이 건축가 또는 인테리어 디자이너였어요, 원래는.
오.
어릴 때부터.
원래 관심 많으셨구나.
예.
네네네.
아니 그 선배 다녀오셨.
전 다녀왔어요. 다녀왔고.
예.
바이 바이. 저기 브라이언 집입니다. 브라이언이 평택에 집을 지은 겁니다.
와.
진짜 좋다.
이히! 와, 너무 좋은데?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수영장 물이 좋네.
왜 안 보여, 대잔치? 아, garage다, garage. Garage.
어머!
어머나!
어머, 자동화!
Garage는 이거 해야죠.
아니, 그거 무슨 미국 베버리힐스에 있는 집 같아.
미국의 suburban에 있는 집을 본인의 그 고향을 생각하면서 지은 집이 아닌가.
아, 맞아요. 그걸 원해.
2층짜리.
정답입니다.
그렇죠. 미국 집의 특징이 뭐냐면 앞마당이 작고 뒷마당이 커요. 왜냐면 뒷마당이 프라이빗한 데기 때문에 집을 거쳐서 뒷마당을 가야 되거든요.
오. 아하.
그러니까 뒷마당을 넓게 만들고 수영장을 만들어 놨어요.
집을 그냥 리조트처럼 하자. 집 안에는 좀 약간 휴식 시간을 갖고 밖에는 주변은 조금 리조트 분위기로 갖고.
그럼 그 집으로 오늘 요번에 좀 바캉스 좀 가도 될까요?
우리 초대해 주시면 안
자,
예.
돼요?
진행합시다.
예.
왜냐면 또 깔끔쟁이기 때문에 또 지저분하게 하면 또
아, 누나는 근데 깔끔하시잖아요.
그럼.
네.
애들하고 같이 할 거예요.
아, 애들은 좀 금지예요.
No kids zone이다, no kids zone.
제가 정말 대단하다고 느낀 게 문 쪽에 큰 단풍나무가 하나 있더라고요. 그래서 얘가 참 허세다. 저 돈이 얼마냐.
어.
저 한 그루를 또 심었더라고요.
그치, 그치.
그래서 얘 큰일이네 하고 들어갔는데 다 이유가 있더라고요.
그래. 예.
왜요?
어.
1층에서 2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의 창에 딱 걸려있습니다. 단풍나무.
아.
그거를 고려해서 심어놓은 거예요.
와.
이 감각이 이유 있는 건축이야 진짜.